십사 일차 맨발걷기 이 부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현재 삼십 분쯤 맨발걷기 하고 있고요. 비가 계속 오는 와중에도 아, 쉬지 않고 그냥 계속 하고 있습니다. 하다 보니까 예전에 지난번에 비 올 때, 아니 눈 올 때, 아, 눈밭 위를 계속 걸었잖아요. 나중에는 발바닥이 따뜻해지더라, 그런 느낌이 지금은 들어서 쉬지 않고, 왜냐하면 운동을 계속하면 몸에서 열이 나잖아요. 그 열은 상대적으로 열이 없는 우리 피부 조직으로 이렇게 가거든요. 뭐 피도 그렇고. 그래서 또 우리 몸을 스스로 보호하기도 합니다. 그런 이치에서 맨발걷기 현재 차갑지만 따뜻하게 <laughs> 하고 있고요. 지금 가는 도로는 노고산 둘레길 산스장 쪽입니다. 아, 지난번에 눈 올 때 이 산스장 이쪽으로 와봤는데 엄청 춥더라고요. 이쪽 그 도로가. 그 비 올 때는 어떤가 싶어가지고 또 이쪽으로 한번 와보게 됩니다. 아, 추울 것 같아요. 추울 것 같아. <laughs> 엄청 장난 아닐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가 배수가 조금 여기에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황토가 조금 많이 있어서 보면 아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황토가 물을 머금고 있어요. 우와, 그런데 잠깐만, 잠깐만요. 이 악천후 중에 맨발 걷기 어느 분들은 이렇게 하고 하셨네요. 이야, 이거 정말 이렇게 지금 현재 맨발 걷기 악천후에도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있다. 이거, 이거 진짜, 이야, 존경할 만한 일입니다. <laughs> 그런데 저렇게 또 쓰레기, 이렇게 쓰레기 또 버려놓으신 분들이 계세요. 아, 참, 산에 제발 좀 쓰레기 좀 버리지 맙시다. <laughs> 맨발 걷기 하셔, 하시러, 하긴 아까 오전에는, 아, 아니, 비가 안 왔으니까 맨발 걷기 할만 하셨을 거예요. 날씨가 포근했어요. 근데 이제 비가 오니까 날씨가 완전히 변해요. 지금 완전히, 으아, 이 날씨가 그 날씨 맞냐 할 정도로 지금 변해서 아마 오전에 하신 분들은 오늘 과업을 잘 달성하셨을 겁니다. 아이고, 저는 제가 육아도 같이 하다, 하다 보니까 와이프는 오늘 진짜 같이 살면서 <laughs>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떠났습니다. 아, 혼자 가는 건 아니고, 그러니까 집에서는 혼자 갔지만 친구 한 명이랑 절친 한 명이랑 여행 갔어요. 처음으로 여행 자기가 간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오늘은 독박육아, 어제도 거의 독박육아 <laughs> 그렇게 했는데, 제가 육아를 해다, 뭐 저는 육아라는 게, 남자들 육아라는 게 딱히 없잖아요. 어떤 육아냐, 그냥 애들하고 살짝 놀아주고, 뭐 밥 먹일 때 같이 먹어주고, 잘 때 조금 재워주고, 목욕시키는 시간에 자기도 같이 해주고, 뭐 그런 것들을 남자들은 육아라고 생각하는데, 제일 중요한 것은 책임이 빠져 있어요. 본인이 다 책임지고, 물론 이제 가정을 일궈가는 그런 책임은 있겠죠. 근데 아이에 대한 책임은 아빠들보다는 엄마가 더 강해요. 근데 엄마들은 그런 애들을 아, 본인 삶 포, 뭐야, 포기하고 그냥 애들만 평생 보고 이렇게 살잖아요. 이제 제가 한 이틀 정도, 물론 그 전에도 제가 육아는 다른 아빠들보다 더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 그랬는데, 개미가 코끼리 등을 아무리 긁어봐야 시원하다고 하겠습니까? <laughs> 뭐 비유가 적당했는지 모르겠는데, 많이 도와주었어도 책임지지 않은 육아이기 때문에 와이프 입장에서는 늘 아무리 도와줘도 도와준 것이 그렇게 크진 않다. 근데 제가 한 이틀 책임지고 해보니까, 아, 옛날에도 책임지고 한 적은 많아요. 그런데 마음가짐 자체가 옛날에는 뭐, 아, 이거 내가 할 줄 알, 금방 하지, 이제 그렇게 하고 말았는데, 마음가짐 자체가 지금은 좀 달라요. 어떻게 달라지냐? 아, 이게 평생 이렇게, 혹은 거의 십 년 넘게 이렇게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힘듭니까? 와이프는 그런 삶을 계속 살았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일을 하고 와서 와이프한테 찝쩍대거나 뭐 와이프를 건들거나 장난치거나 그런 와이프 입장에서 얼마나 짜증나겠어요. 근데 저는 관심을 또 표현한다고 그렇게 와이프한테 장난치거나 말을 약간 비꼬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그 와이프를 건드렸거든요. 옛날에부터 장난이 좀 심해서 얼마나 제가 꼴보기 싫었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어제 제가 많이 스스로 좀 느꼈어요.
와이프한테, 아, 저, 저보다 와이프가 일곱, 여덟, 여덟 살 가까이 더 적어요. 아직 와이프는 이제 마흔이 됐겠네요. 그런데 그런 거 저런 거 생각해보니 제가 남편 노릇은 아주 충실하게 잘 한 것 같지만 아빠 노릇은 그렇게 잘 못하, 못했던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진짜 어제 <laughs> 어쩌려고 인생, 아, 처음으로 와이프한테 얘들한테 그 정말 존경받는 아빠가 되는 모습으로 살아야겠다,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. 이게 지금에서라도 깨달았다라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 생각해요. 참 사람 살아가는 이런 그 방법들이 또 이렇게 또 어떤 부분에서 깨달아서, 아, 저는 맨발 걷기를 통해서 정말 많은 터닝 포인트를 얻었어요. 예. 아, 지금 현재 팔 분하고 이십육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한 사십 분 정도 맨발 걷기 됐는데요. 아, 이제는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한 십 분 정도, 한 이 분 정도 더 하고 정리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몸의 열기도 조금 많이 식었고, 아, 그런데 신기하게 발바닥은, 아, 따뜻해요. <laughs> 그런데 몸의 열기가 조금 많이 식었다라는 것은 저의 지금 피, 피나 저의 혈액들이 가장 저한테 지금 차가운 부분 쪽으로 많이 몰려 있다는 거거든요. 왜냐하면 거기를 보호해야 되니까. 아, 그래서 이 몸이 지금 많이 좀 식어 있어요. 이럴 때는 이제 과감하게 <laughs> 맨발 걷기 접고 집에 가야 됩니다. 안 그러, 저기서 좀 더 했다가는, 어, 감기 걸려요. 동상도 걸릴 수가 있고. 동상은 사실 지금 이 환경에서는 걸리지 않거든요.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영하 이 도에서 십 도 사이 물에 그 발바닥을 담가 놓고 있으면, 장시간 담가 놓고 있으면 그게 동상이 걸리는데, 지금은 그럴 정도의 이 환경은 아니에요. 하지만 물이 고여 있는 곳들은 밟으면 상당히 차갑습니다. 그래서 맨발 걷기 십사 일차 이 부 영상 이만 줄이고, 저는 십오 일차, 아, 드디어 이제 올해 내일 월요일인데 보름 되네. 내일도 맨발 걷기 환경은 조금 악천후가 될 것 같은데 이 악천후를 뚫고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 악천후인데 맨발 걷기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 따라 하셨을까요? <laughs> 하셨으면 thank you고, 못 하셨으면, 어, 어쩔 수 없는 거죠. <laughs> 그래도 하시, 하셨, 하셨길, 어, 바라는 마음이 더 큽니다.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옛날에 우리 돌아가신 아버님이 선물해준 양말, 까만 양말. <laughs> 제가 양, 양복에 막 흰 양말 신고 다니는 걸 보셔가지고, 아니 그게 직장생활 하는 놈이 그거 말이 되냐 <laughs> 그러면서 까만 양말을 옛날에 잔뜩 사주셨어요. 그렇게 정을 많이 주고 저, 저를 막둥이 자식을 두고 가, 먼저 가셨으니 얼마나 이 막둥이 자식은 아버님이 그립겠습니까? 우리 아버지 생각을 오늘도 잠깐 했네요. 돌아가신 지 이제 오, 육 년이 다 넘어가는데도 아버님이 많이 보고 싶고 그립고 그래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정리를 하고 또 양말을 신고, 으쌰. 양말을 딱 신고 신발을 신잖아요? 그러면 엄청 따뜻합니다. <laughs> 으쌰, 으쌰, 으쌰. 저는 발가락 골절됐기 때문에 하루라도 재활을 멈추면 안 돼요. 이 얘기는 하루라도 맨발 걷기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쓰레기는 흙이 안 묻은 쪽을 이렇게 뒤집어 까서 이렇게 최대한 최대한 둘둘 만 다음에 아까 깔아놓은 놈 여기다 이렇게 까서 싸요. 그래가지고 이러면 이제 그 주머니에 넣어도 괜찮아요. <laughs> 아이고, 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하는데 좀처럼 가까울 순 없어. 다정한 그 모습 오늘도 울죠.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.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. 난 항상 그대 생각뿐이야. 워워워워워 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. 돌아와 그대 음, 돌아와요. <laughs> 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면 <clears throat> 이 노래 이렇게 흥얼거리곤 합니다. 우리 아버지 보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아이고.